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0장입니다. 사무엘상 10장 17절에서 24절입니다. 이제 이 성경 봉독할 때에 이 시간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모두 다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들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아멘. 자기 가치는 자기가 만듭니다. 그리고 자기가 만든 가치에 따라서 대접을 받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도 사람으로부터도 그 가치대로 대접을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가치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 가치가 계속 가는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 놓은 가치가 훼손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합니다. 또 없던 가치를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각각 그때마다 자기가 만든 자기 가치만큼 대접을 받습니다. 이스라엘이 역사상 처음으로 왕을 뽑게 되었습니다. 각 지파별로 1000명씩 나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먼저 12지파 중에서 뽑았는데 베냐민 지파가 나왔습니다.
베냐민 지파 1000명 안에서 한 집안을 먼저 뽑고 그 집안에서 또 한 가족을 뽑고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뽑았는데 사울이 뽑혔습니다. 제비 뽑기 경쟁률이 무려 12,000분의 1입니다. 그 힘든 경쟁을 뚫고 사울이 왕으로 뽑힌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놀라운 일은 제비 뽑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미리 왕으로 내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후에 제비를 뽑게 하신 것입니다. 결과는 하나님께서 내정하신 그대로 12,000분의 1의 경쟁을 뚫고 결정되었습니다. 너무 신기하고 너무 묘해서 헤아릴 수 없다는 신묘막측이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신묘막측, 기묘하심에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놀란 사람은 당사자 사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먼저 하시고 그 뒤 제비 뽑는다고 했을 때 사울의 심정이 아마 어처구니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놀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12,000분의 1의 확률은 불가능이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제비 뽑기 결과 그 확률을 뚫고 당초에 약속하신 그대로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는 아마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로 대단한 하나님이구나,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울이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처음에 왕시켜 주겠다고 했을 때는 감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제비 뽑는다고 했을 때는 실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제비 뽑기 결과가 나왔을 때에는 어마어마한 감동과 놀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생각할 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시는가입니다. 여기에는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사울을 교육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를 잘 알고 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 이제 곧 왕이 될 사울에게 왕으로 성공하는 길은 이것밖에 없다는 것을 사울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인이시고 절대 주권자이시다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앞으로 사울이 왕노릇할 때 왕으로서 성공할 것인가 아니면 실패한 왕이 될 것인가를 판가름할 중요 기준인 것을 사울의 머릿속에 각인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일을 할 사람, 큰 일을 할 사람, 귀한 일을 할 사람은 그 무엇보다도 이 진리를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기독교인들은 특별히 이것을 더 잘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아는가 모르는가에 따라서 그 인생의 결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가 납니다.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유다의 왕 중에서 아사라는 왕이 있습니다. 아사의 역사는 역대하 14장에서 시작됩니다. 역대하 14장 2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찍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사의 역사는 이어집니다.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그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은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역대하 14장 6절 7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 중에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으니라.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그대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사가 그렇게 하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이에 또 아사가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니 하나님께서 또 은혜를 주셨습니다. 아사의 믿음, 그 믿음의 아사에 대한 역사가 또 있습니다. 역대하 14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100만 명과 병거 300대를 거느리고 마레사의 이름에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의 전열을 갖추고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 결과 유다는 에티오피아의 공격을 쉽게 이겨냈습니다. 도리어 수많은 전리품까지 얻었습니다. 이기고 버티기만 해도 성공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지도 못하던 승리까지 하고 전리품까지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틈틈이 유다를 괴롭히던 나라들까지 손보게 되었습니다. 유다는 에티오피아의 공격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전화위복이 된 것입니다. 그 계기는 아사가 하나님께 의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을 아사에게 보내서 말씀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아주 분명하고 짧은 말로 가르치셨습니다. 아사뿐만 아니라 누구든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도 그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종이 선포하고 가르치니 아사가 바짝 정신을 차렸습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또 있습니다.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 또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은혜를 주시면 감사하고 또 은혜를 주시고 또 감사하고, 이것이 복받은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또다시 응답하십니다. 역대하 15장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아사가 또다시 응답했습니다. 아사의 어머니가 우상을 섬기자 태후의 자리를 박탈했습니다. 어머니보다 하나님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어머니를 또 자식을 살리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응답하셨습니다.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계속해서 그렇게 살았다면 정말로 좋았을 텐데 아사가 이상해졌습니다. 즉위 36년의 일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좋던 아사가 북이스라엘에 쳐들어오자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까지 아사의 모습과 달라졌습니다. 옛날 같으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를 것 같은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웃나라 강국 아람에게 의지했습니다. 왕궁과 심지어 성전에 있는 보물을 가지고 조공을 바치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람의 도움으로 일단은 위기에서 모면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주 재바르게 처신한 것 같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래전에 우스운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어떤 남자가 술집에 가서 아가씨를 불러서 술을 마신 후 아가씨 접대에 대한 팁으로 5만 원을 주었더니 아가씨가 적다고 항의했습니다. 남자는 실랑이를 하던 중 술집에 있는 남자들에게 맞아 병원에 입원했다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들은 어떤 사람이 재밌는 말을 했습니다. 집에 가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더 좋은 접대 받을 텐데 돈까지 주면서 얻어 터진 바보 같은 사람이네. 아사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돈 들 일 하나도 없는데 그 많은 돈을 들여 외국에 가서 머리 숙이고 도와달라고 구걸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을 통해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그 말씀 중에 하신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말씀은 내가 이번에는 큰 실수를 하였지만 다음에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라. 다음에는 정신을 차리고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으라. 다음부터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사가 이 말을 듣고 정신을 차렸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한번 높아지면 낮아지기가 쉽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디 낮아지십시오. 아무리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낮아지십시오. 지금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금의 자리에 올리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그 가치를 지키지 못하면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폐하십니다. 높아질수록 머리를 숙여야 합니다. 아무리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낮은 아사가 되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때라도 돌이켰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심지어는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문제는 그 뒤에 어떻게 하는가, 이것이 관건입니다. 잘못을 돌이켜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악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잘못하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돌이키고 더 나아간다면 이전에 받았던 것, 이전에 누렸던 것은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하나님께서 더 귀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습니다. 불신앙의 죄에 또 다른 죄를 더했습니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몇 사람이라는 하나님의 종을 말합니다. 싫은 말을 한다고 아사가 하나님의 종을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아사의 결정적인 잘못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종까지도 학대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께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사에게 발병이 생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일이라도 때로는 그것이 하나님의 중대한 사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하나님의 그 사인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역대하 16장 12절 말씀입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본들에게 구하였더라. 의사를 찾은 것을 가지고 뭐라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젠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뒤를 이은 기록입니다. 아사가 왕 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발에 병이 든 것은 39년이고 죽은 것이 41년이므로 그 사이 기간이 2년, 즉 돌이킬 시간이 2년이나 있었습니다. 더구나 발에 병이 들어 죽었습니다. 이 말씀은 얼마든지 죽지 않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하면 하나님도 너희를 버리시고 멀리하신다. 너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너희를 가까이 하신다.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아무것도 아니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별것 아닌 사람, 아무 여건도 안 되고 환경도 안 되고 조건도 안 되는 사람도 얼마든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던 사울이 왕이 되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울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잘 알고 오래 기억하도록 하는 과정을 다 거쳤습니다. 사울이 왕이 된 것은 대단한 복이고 영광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왕이 된 이후에 그 사실을 알고 그렇게 왕노릇을 하는가 아닌가 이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못할 것 같으면 사울은 차라리 왕이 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그냥 일반 평민으로 사는 것이 낫습니다. 돈을 크게 못 버는 것이 낫습니다. 재산이 조금만 있는 것이 낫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이 되게 하셨고 사울로 하여금 그것을 충분히 기억할 수 있도록 모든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사울이 해야 할 일은 그것은 기억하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일을 전적으로 주관하시고 결정하시는 하나님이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된 사울의 장래는, 그리고 사울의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여기에 달려 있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참된 행복, 최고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인생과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은사가 이 자리에 함께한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